안녕하세요. 바다쓰기 오늘의 이야기, 바닷물은 왜 짤까 이야기를 해줄 저는 빼꼼입니다. 지구의 표면에서 육지와 바다의 비율은 삼 대 칠 정도로 바다가 차지하는 비율이 훨씬 큽니다. 그리고 지구 전체의 물 중에 바닷물은 구십칠 퍼센트, 민물은 약 삼 퍼센트 정도로 호수나 강물, 빙하 등 담수에 비해 바닷물이 차지하는 물의 비율도 훨씬 크죠. 우리는 이런 바다를 이용하여 많은 식량 자원들을 얻기도 하고 여름에 놀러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다에 놀러가 놀다 보면 우연히 바닷물을 맛보게 되기도 하는데요. 그때마다 너무 짠 바닷물에 침을 퇴퇴 뱉어본 기억들 다들 있으실 겁니다. 바다의 염분은 약 삼십오 퍼밀 정도인데요. 퍼밀 생소하시죠? 삼십오 퍼밀은 해수 일 킬로그램 중에 약 소금이 삼십오 그램 정도 녹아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퍼센트로 바꾸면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인데 일반적으로 먹는 국의 염도가 영 점 칠 퍼센트 정도인 것을 생각하면 약 다섯 배가 더 짠 것이죠. 그리고 이런 바닷속 소금을 전부 꺼내면 백오십이 미터나 되는 높이의 소금벽을 쌓아 지구를 한 바퀴 돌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바다가 짠 것일까요? 물론 바다에 소금이 녹아있기 때문인데, 그렇다면 바다의 소금은 도대체 어디서 온 것일까요? 옛날 동화에서 말하는 소금 맷돌이 돌아 바다를 짜게 하고 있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소금 맷돌 이야기는 완전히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강물이 흐르며 강의 돌과 바위 등에 있는 성분들이 아주 조금씩 녹아 바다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강물도 짜야 하지 않을까 생각될 수 있지만, 강물이 짜지 않은 이유는 바위 등에서 녹아 나온 성분이 바닷물과 조금 다른 것도 있고 그 양이 매우 작아서 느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다가 생성된 초기 바닷물의 염분에 대해서는 학자마다 이야기하는 것이 다양한데, 조금 전 설명처럼 강물로부터 유입된 아주 작은 양의 염류들이 누적되어 지금의 바다 성분을 이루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초기 지구가 생성될 때 운석 등에 의해 외부의 다양한 성분들이 바다에 녹아들어갔다는 이야기, 그리고 지구가 생성될 때 잦은 화산 폭발 등으로 지구 내부의 성분들이 분출되어 바다에 녹아들었다는 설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지금도 해저 화산이나 강물에 의해 바다로 염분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이고, 심지어 공기도 바람을 통해 미립자들을 운반하여 소금을 바다에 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신기한 것은 바다가 이렇게 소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도 계속 짜지지 않고 지금의 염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바로 새로 들어온 염분은 그만큼 해저 퇴적물로 가라앉거나 생물들에 의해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산호 등이 자신의 껍질이나 다른 단단한 신체 부위를 만들 때 탄산칼슘 등 염류의 특정 성분들을 흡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가요? 바닷물이 왜 짜고 바닷물의 염분이 왜 변하지 않는지 이제 이해가 좀 되셨나요? 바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바다에 대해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바다쓰기의 빼꼼이었습니다.